우와, 다골 앞에 장사는 존재하지 않아. 집시요. 하지 말라고. 아! 좀 서통하고 있었거든요, 방금.
보해야 삼 년 만에 천망치를 불붕이로 땄다. 눈이 침침해서 디지털 스레드랑 궁 아니면 나쁜 놈들이 잘 안 보인다.
아, 그리고 아까 또 탕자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삼 년 만에 첫 망치 불붕이요. 눈이 침침해서 디지털 스레드랑 궁 아니면 나쁜 놈이 잘 안 보인다. 아우, 힘내십시오. 파이팅! 점프 타고 갈 때 마지막에 근접 공격 왜 하는 거냐고요? 어? 그거 지금까지 물어보신 분 한 분도 없었습니다. 근데 그건 이유가 있어요. 그냥 멋있으려고 펀치 날리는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어, 이거 뭔가 이상하다. 어이, 너 뭐 들어 먹었잖아. 이리네. 응.
에린이 캠프 이것저것 해보는데 페파 grappling 감이 안 잡히는데 팁 있나요?
총 줘. 고마워. 있어? 없어. 오, 쉣, 마이. 잠깐만, 어떡해. 밥 줘, 밥 줘. 총 줘, 총 줘. 끼우. 오케이, 끼우. 갑니다. 지옥으로. 우후. 아마테라스. 어? 그거 혹시 뒤에 안 보시나요? 하이요. 응. Yes. 어이.
어디야? 나 들리는데? 위야 아래야? 어, 저, 어, 위구나 위구나 위구나. 어, 뭔가 사운드가 들려가지고. 호호호 예! 아, 저 config은 프레임만 올려놨어요. 백팔십구. 어, 그냥 이백 남았으니까 새로 하나 채우죠. 갑옷. 그러니까 황금이랑 빨강이랑 이제 좋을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황금 갑옷은 조그만한 실템 있죠. 이거 먹으면 두 배의 효과를 내주고, 빨간 거는 네 칸 대신 다섯 칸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, 이 마레리, 이 다 채워주는 마레리가 많다면 빨간색, 이 마레리가 없고 이것만 있다면 노란색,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. 이 게임 재밌나요? 정말 재밌습니다. 가끔 핵을 좀 만나고, 가끔 서버가 좀 이상하고, 가끔이 아니라 자주일 수도 있지만 재밌습니다.
공격받고 있어. 짜릿한데. 애쓰고 있군. 실드 충전 중이야.
일단 한 팀에 한 명은 잘라놨어. 어? 다음이 문제네. 근데 한 팀을 다 닫고 내가 또 한 팀을 상대는 못할 거거든요?
보해 덕에 처음으로 우승하고 부삼으로 승급했어요. 너무 재밌네요.
부활시킬 거야?
일 분 남았다.
그럼 혼내줘야지.
링은 조금만 가면 돼.
부활시키면 혼내줘야지 아주. 안 살리지 않을까요? 살리면 제가 보내버릴 건데.
축소까지 삼십 초.
여기에 하나. 엠빌리시바 단발 모드. 맞을 듯 안 맞네요. 오.
더 빨리 간다. 실드 충전할게.
와, 잠깐만. 왼쪽 오른쪽 다 있는데 들어가야 되네. 나 어디로 들어가야 되니? 세이브. 어, 잠깐만. 한 대만 더 맞아줘. 오케이, 고마워. 이제 이제 피 먹을게. 혹시 내가 공공의 적인가? 왜 나만 나만 가고 그러지?
뭐야, 여기 다 살아있냐?
실드 충전 중.
우!
실드 충전 중이야.
오, 안녕하세요, 발키리님. 자, 아까 친구 잘라 죄송합니다. <laughs>
링은 바로 여기야. 시간은 아직 일 분 남았어. 놀아보자.
우와, 다골 앞에 장사는 존재하지 않아. 집시요! 하지 말라고! 아!
에이펙스 챔피언 탄생.
발키리가 안 살린 이유가 있었네. 어? 한 팀이 아주 무시무시했어.